네, 데모 감사드립니다. 이게 뭐 시간이 저희가 뭐 조금 빠듯하긴 하지만 이 질문은 제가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어쨌든 지금 이제 들어오신 분들 중에 이제 CNAPP에 대한 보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 실제 도입해야 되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진짜 많잖아요, 모듈이. 딱 정해져 있는 CWP, 뭐 IAC, 뭐 SBOM 이게 아니라 CNAPP은 다 들어있으니까 이걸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아까 뭐 잠깐 말씀을 주셨지만, 그러니까 수영 상무님이 내가 담당자야. 그러면은 뭐부터 먼저 할까에 대한 그 생각이 있으실 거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그래도 일단 CSPM을 한 다음에 뭘 더 해야 되겠죠 라든가 요런 인사이트 그런 거를 듣고 싶으실 거거든요, 아마.
네네.
뭐 이렇게 한 말씀 짧게.
클라우드 네이티브 보안을 하기 이전에 우리는 이제 그 운영을 하고 있는 CSP, public cloud 환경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compliance 준수를 잘하고 있는지가 가장 급선무일 거예요. 급선무일 거고, 실제 우리가 인증 심사를 받게 되면 ISMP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형태의 인증 심사를 받게 되는데, 그 인증 심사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또 연관성이 있습니다. 이 인증 심사를 받기 위해서, 클라우드 인증 심사를 받기 위해서 compliance 준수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안에는 또 기술적인 조치 사항들이 있겠죠. 그런 부분들을 고민한다 했을 경우에는 CSPM이 가장 먼저 도입해야 되는 상황이 될 거고요. 근데 우리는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이미 뭐 네이티브 솔루션도 있고 AWS 잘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했을 경우에 우리 내부에 이제 CWP라는 솔루션을 또 도입할 수 있을 겁니다. 클라우드 workload 보안 솔루션이죠. Workload protection platform인데, 그 안에서 우리가 이제 실제 우리가 컨테이너 환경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 뭐 AWS Lambda라든지 sub function들을 세우고 있는 상황들을 했을 경우에 실제 그 내부에 있는 취약점이라든지 액티브에서 들어가고 있는 runtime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고민이 있을 거거든요. 네, 그런 부분이 필요할 경우에는 이제 CWP를 도입하셔야 되는 상황들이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결국에 따로따로 다 보안을 도입하시면은 운영하기 굉장히 나중에 복잡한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레고를 만들듯이 하나의 슬롯을 비워놓고 하나씩 조립하듯이 그렇게 갈 수 있는 솔루션들을 갖다가 추천을 해드리고, 이게 지금 하나의 솔루션으로 one platform으로 갈 수 있는 CNAPP이라는 플랫폼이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어떤 그런 best practice 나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이게 시간이 자꾸 가서 좀 저도 초조하긴 한데 이 얘기는 하고 싶은 게 이게 어쨌든 그 액세스 컨트롤에 완전히 꽂혀 있는 내가 담당자면 그거 먼저 할 것 같기는 해요.
네.
왜냐면 걔도 다른 보안에 이제 상쇄해주는 그런 효과는 있을 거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정답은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compliance나 그 니즈에 맞춰서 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말씀 잘 들었고요.
네. 네. 네.
이제 AI 얘기로 좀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뭐 AI 얘기는 아까 어느 정도 했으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기존에 이제 AI라고 하는 거면, 근데 원래 했던 게 있잖아요. 정책을 설정하고 룰을 만들었던. 그럼 그런 거는 무의미하다라고 보시는 건 아니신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AI에 대한 뭐 어떤 플랫폼들 우리가 만든다고 했을 경우에 실제 이제 그 환경에 대한 부분들을 고민했을 경우에는 어차피 그게 클라우드 환경에서 올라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연장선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부 AI에 대한 플랫폼들을 도입하기 위해서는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있겠죠. 네. 오히려 클라우드 환경에서 더 적합한 사항들이 될 거고, compliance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AI 챗GPT 서비스를 해야 되는 상황들인데 globally하게 해야 된다 했을 경우에는 뭐 GDPR이라든지 실제 우리가 compliance 준수가 되어 있는 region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클라우드가 훨씬 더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미 다 우리가 cooking하기 위해서 이미 다 서비스들이 만들어져 있어요. 예, 만들어져 있고,
아, 오히려 AI를 compliance 대응을 하기 위한 용도로 쓰는 게 의외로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 것들이 정형화돼 있는 거를 빨리 학습해가지고 뭔가 적용하기엔 동적인 것보단 compliance 딱 지정되어 있는 카테고리가 있으니까 그거 면에서 오히려 AI를 활용하는 게 훨씬 더 우리의 업무 시간을 단축하는 데 되게 유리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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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이 되실 거고요. 네네. 실제 AI를 적용해서 사용하는 이제 분석에 대한 부분들도 또 고민을 해야 되는 사항들이고, 분석 방법에 대한 부분들도 클라우드 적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그걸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이제 이상 징후를 탐지하는 부분들인데, 이게 지금 어떤 부분들을 봐야 될지 고민을 해야 되는 사항들인 거죠.
네. 뭐 구체적으로 좀 어떤 AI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조금 설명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네네. 이상 징후를 탐지하기 위한 기술 중에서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CNAPP 플랫폼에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지금 보시는 부분들은 이제 클라우드에 있는 workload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workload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흡사 메쉬 형태의 그래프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게 시계 형태로 디테일하게 나와 있고, 실제 우리가 외부로 통신하고 있는 내용들이 보이고, 내부에 있는 pod이라든지 instance 자체를 갖다가 연결지어서 노드와 연결지어서 볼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은 새로운 instance가 scaling 되고 scale out 되는 부분들이 이제 클라우드에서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을 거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정상적인 부분들인지 아닌지에 대한 부분들을 그래프 러닝을 통해 가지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실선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지금 통신하고 있는 상황들이고, 앞에 있는 아이콘 같은 것들이 지금 실제 instance가 생성이 됐다가 아니면 또 scale out 되는 그런 부분들을 보여드리는 있는 상황들이고요. 애플리케이션 새로 생성됐다거나 새로운 통신을 했다거나 아니면 내부에서 어떤 행위가 있었을 경우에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어떤 이상징후에 대한 알고리즘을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 부분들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거고요. 이게 첫 번째에 대한 그런 부분이고요.
제가 앞에 그 전체적인 데모를 할 때 보여드렸던 부분들 중에서 composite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클라우드는 굉장히 동일한 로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동일한 로그들이 많이 나오고 이 로그들을 계속 쌓입니다. 쌓이고 하기 때문에 실제 이게 정말 root cause가 무엇인지 확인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들인데 연관되어 있는 로그들을 다 저희가 필터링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고 자동화해서 우리가 우선순위를 지정해 드려요. 우선순위를 지정한다는 부분들은 가장 critical한 부분들을 가장 위로 올려드립니다. Priority number one을 올려드리고 실제 그 내용을 보고 저희가 처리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알고리즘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는 상황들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포티넷에서 대부분의 솔루션들이 다 AI가 이제 접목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죠. 잘 아시겠지만요. AI Assist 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고, 어떤 특정 위협이 있었을 경우 이 위협에 대한 부분들을 AI에 대한 어시스트를 통해 가지고 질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부분들 중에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지에 대한 질문, 아니면 어떤 부분이 root cause인지에 대한 부분들, 그 질문에 대한 부분들 계속 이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할 수가 있고요. 실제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빠르게 일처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가능합니다.
이게 이제 어쨌든 LLM, 그러니까 우리가 그 FortiCNAPP 안에서 학습한 내용을 LLM tool을 통해서 그러니까 단순 그냥 챗GPT가 아니고 우리 데이터를 학습한 거를 이제 generated 챗봇에다가 물어볼 수 있다라는 그 같은 개념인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실제 저희 데이터 lake에, CNAPP에 있는 data lake에 있는 데이터를 보고 조회를 통해 가지고 실제 이 내용들을 볼 수 있는 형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양한 현재 보면 다양한 포티넷, 그러니까 CNAPP 솔루션 말고 로그를 collecting 한다거나 SIEM이나 SOAR 쪽에도 사실 이 같은 AI function이 챗봇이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범용적으로 이제 확실히 이제 솔루션들이 쓰기 시작한 것 같아요.
네네.
이런 기능들은.